잘 먹겠습니다.
자, 잘 먹겠습니다. 아, 맥주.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. 여기.
나도 이건 오랜만이야.
음. 그래요?
메추리라는 새 알아? 메추리? 근데 메추리 하면 대부분 메추리 알만 떠올리잖아.
네.
메추리로 이렇게 옛날 통닭처럼 튀겨서 먹으면 어떤 맛이 날까?
아, 제가 봤을 때 한 메추리알을 한 스무 개를 한번 먹어보면은 그 맛이 약간 나지
음.
<laughs> 메추리 알을
않을까요?
달걀을 먹으면은 닭 맛이 나냐?
한두 개는 안 돼요. 닭맛 좀 나잖아요. 안 날까요?
안 나.
난 나던데?
안 나지 않아요?
전혀 다른. 삶은 달걀 먹으면 너는 그 거기 닭 맛이 난다고? 나는 모르겠네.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. 메추리를 이 통닭처럼 튀겨서 먹으면 어떨까?
그거 괜찮은데요?
메추리를 이렇게 석쇠에서 구워놓은 먹는 거 봤는데 이렇게 똑같이 양념 발라가지고 튀겨 먹으면 어떨까?
어, 저도 본 것 같은데. 다큐 이런.
그런 의문점이 드네? 한번 다음에 한번 시도 한번 해보자.
네, 알겠습니다.
맛있겠다. <laughs> 맛있겠다.
안녕하세요, 연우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예고한 대로 메추리를 가지고 통닭처럼 한번 튀겨볼 건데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메추리를 한 이십 마리 정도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저도 사실 처음 사보는 거고 처음 보는 비주얼이고 그래서 어떤 맛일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한번 맛있게 한번 요리해서 튀겨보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일단 한 다섯 마리씩 해서 염지를 좀 해볼게요. 보통 염지는 소금하고 후추를 많이 쓴다고 하는데 여기에는 이제 소금이 좀 괜찮은 소금이라 소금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충분히 스며들 수 있도록 좀 기다렸다가 뒤에 우유 같은 거 좀 붓고 후추 좀 넣고 해가지고 좀 더 부드럽게 한 다음에 반죽해서 튀겨 보겠습니다. 자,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고 이제 우유를 좀 넣고 좀 부드럽게 먹기 위해서 연육을 좀 하겠습니다. 어떤 분들은 물이랑 식초랑 비율 넣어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이건 뭐 이정원 선생님께서 하시는 방법이기도 하고 연구 아닌 연구를 좀 해보니까 이 방법이 가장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우유 부어주시고, 이건 통후추인데 가루후추보다는 이렇게 통후추 넣어가지고 이게 좀 더 풍미가 좀 더 좋더라고요. 뭐 이따 반죽에도 넣을, 넣긴 하겠지만 미리 강황가루를 조금 넣어서 혹시 모를 메추리 풋내를 없애주겠습니다. 이 정도.
자, 이렇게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좀 재워뒀다가 뭐 이 상태에서 곧바로 튀김가루 넣고 해도 괜찮을 것 같다고 이렇게 나오니까 저도 그 방법을 한번 따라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어느 정도 이게 염지가 좀 된 것 같으니까 이제는 튀김옷으로만 만들어 볼게요. 충분히 숙성은 된 것 같고 연육정, 연육작용도 충분히 된 것 같습니다. 저도 다른 유튜브 많이 참고해서 하는데 일단은 백종원 선생님도 요 안에다가 곧바로 하는 게 뭐 나쁘지 않다고 하고, 닭도 깨끗이 조리가, 아니, 세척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자, 이 정도 상태면 어느 정도 반죽이 좀 잘 된 것 같고요. 온도 올라가는 게 좀 더디네요. 음, 지금 칠십 도 정도 올라갔는데 더딘 게 아닐까? 빠른 건가? 자, 지금 온도가 백칠십 도에 가까워졌습니다. 사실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 일단 한 마리를 연습 삼아 한번 튀겨볼게요. 자, 일 차로 튀기는 일단 테스트용인데요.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비주얼도 그렇고. 일단 저는 두 번 튀기기로 했으니까 보시면 벗겨지네. 이 껍질이 튀김옷이 좀 벗겨지네요. 아, 이런 식으로 벗겨진다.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튀김옷을 살짝 입힌 다음에 반죽이 들어갔다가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제 치킨집 옛날 통닭 운영하시는 분들은 절대 이 튀김가루를 많이 바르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자, 어우, 소리가 아주 제대로네. 냄새는 얼추 그 옛날 통닭 냄새가 좀 올라오기 시작하네요. 지금 대략 한 오 분 정도 지났는데 이 정도면 일 차 튀김은 된 것 같고요. 건져서 잠시 식혔다가 자, 이제 첫 번째 튀겼던 이 아이들은 이 차 튀김 들어갑니다. 닭은 확실히 두 번 튀겨야 맛있죠. 장갑을 좀 믿긴 했는데 기름 온도가 생각보다는 많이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야외라 그런 걸 수도 있고 좀 바람이 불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, 뭐 낮은 온도에서 오랫동안 튀기는 게 더 바삭하다고 얘기는 하더라고요. 근데 지금 온도가 백오십 도가 조금 안 되는데 좀 장시간에 걸쳐서 고소하게 한번 튀겨보겠습니다. 뭐야?
아이고, 이거 뭐 유튜브 뭐 촬영한다고 사람을 여기까지 불러.
왜 이렇게
아따, 이거 뭐, 응?
오래 걸렸어?
한 두 시간 걸려서 왔네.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요?
야, 이 친구들 보고선 인사해. 나의 위대한 육십팔 명의 구독자들이.
안녕하세요. 김포에 사는 박세현입니다. 우리 저기 연우 씨하고는 알 친구, 비알 친구, <laughs> 비알 friend 아시죠? 비알 friend.
여기 장갑 있거든?
이거 뭘 튀긴 거야 이게?
이거 메추리인데 너 특식 먹이러 엄마 이거 내가 해준 거 아니야. 응.
메추리, 메추리 뭐 먹을 거나 있는 거야? 익었나?
응, 왜 괜찮은데?
먹어봐. 익었는지.
<laughs> 통닭인데?
맛있어? 통닭이야?
뭐 기대 이상인데 이거?
음, 음. 이게 저기 뻑뻑할 줄 알았더니 부드럽네.
응.
<laughs>
닭다리.
아니 뭐 그럴싸하네. 이거는 뭐 그럴싸하네. 응? 무슨 좀 훈제 닭다리처럼. 어쨌든 이것도 치킨인데 치맥을 한 잔 먹어야지.
하자 하자고?
뭐 얼음 넣어갖고 먹는 거야?
응, 나 얼음 큰 거 올려왔어. 이게 트렌드야 또.
야, 이거 동그란 걸 올려왔네. 이거 무슨 저기 어? 양주 먹을 때나 먹는 거 아니야 이거?
요즘에 여기다가 소주에다가
소주죠? 소주.
토닉워터를 섞어가지고 먹는 게야.
이거 어디서 또 보긴 봤네 또.
봤어.
어? 이거 저거 저기 하이볼 아니여. 이거 원래 저기 양주에다가. 자, 오래간만에 만났으니까 또 한 잔 찌끄려야지 또.
예, 알지?
짠. 짠.
어, 괜찮은데?
야외에서 이거, 이거 뭐 칵테일 먹네. 야, 이거 그럴듯하다 이거 진짜. 메추리라고 해서 뭐 먹을 게 없는 줄 알았더니 나름 먹을 게 있네.
그러니까.
쫄깃쫄깃해. 어? 캠핑장에서 먹으면 별미네, 별미.
아니,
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세요, 별미예요. 그래, 요즘에 유튜브 좀 해보니까 뭐 할만한 거예요.
유튜브를 해보니까 어려워.
응. 어려워?
그냥 설렁설렁 찍으면 되는 줄 알았거든?
응. 유튜브
편집하고 뭐 이것저것 하는 거 보면
찍어놓은 것만 보니까 뭔가 좀 이렇게 그냥 찍어갖고 그냥 올리는 줄 알았더니 아니구만. 몇만 유튜브가 될, 되는 게 목표요? 백만 유튜브 되는 게 목표인가?
백만까지 바라냐.
<laughs> 백만은 돼야지. 아, 일단 백만은 돼야지.
아유, 그런 욕심 처음부터 생각 안 했고 구십만 정도는 예상을 하고 있지.
어. 구십, <laughs> 구십만. 야, 구십만, 당장 구십 명이라도 돼야지.
아니, 육십팔 명이라 한, 한 달 만에 육십팔 명 됐어.
한 달 만에? 오늘 빨리 됐네?
곧 라이브 준비하겠습니다, 여러분.
백 명 되면 백, 백 명 기, 그 기념으로 라이브를 하면 되겠다.
백 명이 다 봐줄라나?
보겠냐? <laughs> 보겠어? 어? 바빠 죽겠는데? <laughs>
자, 아무튼 오늘 연우라이프는 그냥 고기도 처음 보는 이 메추리 튀김 한번 먹어봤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촬영을 접고 친구랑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담소 나누면서 술 한잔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인사 한번.
자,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우리 연우라이프 많이 사랑해주세요.
육십팔 명 화이팅!
화이팅!